대통령께서 올해를 산재 근절 원년이 되도록 산재공학을 뜯어고치겠다 하셨어요. 근데 우정사업본부의 산업재해가 지난 3년간 총 2,502건, 상당히 많아요. 그리고 이 중에 집배원 산재가 2,088건, 이 중에 83.4% 놀랍도록 많아요. 평균 산재율보다 한 3배나 높아요. 놀라운 것은 2017년에 집배원 과로사 사태로 지목돼서 2020년에 중단됐던 집배원 업무 강도 진단 시스템을 올해 9월 1일부터 다시 도입했다 그래요. 쿠팡에서도 시간당 생산량 UPH라 그래서 도입했다가 중단을 했는데 우정사업본부에서 도입해서 하고 있다 그래요. 분류와 관련된 롤 팔레트를 끌고 가서 소포를 옮기고 바구니에 옮기는 거를 택배 한 개당 5초 내에 해야 된다고 돼 있어요. 5초 내에. 배달하는 엘리베이터 안에서 PDA 스캔 작업하고 이동해서 바닥에 소포를 내려놓는 저중량은 30초, 고중량은 49초예요. 집배원들을 마치 기계처럼 부리고 있어요. 쿠팡도 이 시스템을 없앴거든요. 근데 어떻게 우정사업본부에서 이런 시스템을 도입해서 하는지 전 장관님이 답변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우정사업본부의 집배원들의 어떤 그런 노동 개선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고 있고, 집배 업무 강도 진단 시스템이 개선이 필요한지 아예 철폐가 필요한지 저희가 좀 꼼꼼하게 살펴보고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